찾아보세요. 마술의 대가 최경순님, 여기 이순종님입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이분들은 그 뭐 텔레비 다 나오신 분이야. 아, 황금연못에. 자, 눈을 크게 뜨고 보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가 살고 있는데 지진이 났어. 나는 거짓말인 줄 알았어. 세상에 그냥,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줄 알았더니 지진이 났대. 집이 흔들려. 그래서 부랴부랴 왔는데 행남대교 쪽에 또 교통사고가 났어. 그래서 또 밀렸어. 열심히 왔습니다. 잘하든 못하든 여러분하고 똑같은 나이입니다. 제가 팔십오 세니까 똑같은 나이인데 여러분들에게 재롱을 한번 피우려고 하니까 못해도 박수, 잘해도 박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 예.
이거 잡으면 안 돼. 이거 제가 또 치워드릴게요. 이 어르신 몇,
자, 아, 최경순 선생님 마술, 마술입니다.
선생님,
자,
이 어르신 몇 층에 있어?
이분들은 예, 케이비에스 황금연못에 나오시는 부부예요. 전속으로 그냥 나오시죠. 예. <laughs> 어? 모자에 빵이, 빵이 있습니다. 빵. 예. 요 마술은요, 눈을 크게 뜨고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 그래야지 뭔지를 알지. 자, 모자에 당근하고 빵하고 나왔습니다. 예. 자, 아무것도 없어요, 모자. 자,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 모자입니다. 모자를 쓰시고 계시네. 우와, 없는 모자에서 예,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박수 주세요. 후! 박수를 많이 쳐주셔야 돼. 그래야지 재밌지. 어. 자, 아무것도 없어요, 또. 우와, 이 크게 또 나오고 있어요. 이야, 모자.
에서 저렇게 나오고 있죠. 예, 예. 집중을 해서 보셔야 돼. 그래야지 재밌는 거야, 이건요. 예. 자, 이제 컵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우유래요. 이게 우유요. 아. 우유를 지금 따르고 있습니다. 예, 우유를, 우유를 종이컵에 지금 따르고 있어요. 예. 아, 지금 이 우유가 어떻게 변할지. 하나, 둘, 셋. 착! 줘가지고. 우와, 박수! <laughs> 우유가 종, 종이로 변해서 나와. <laughs> 우후! 이게 바로 마술이에요. 마술은 볼수록 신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집중해서 보시니까 재밌잖아요. 집중해서 보셔야 돼. 자, 또 이제 물을 붓고 계십니다. 컵에다가. 예. 컵에다 물을 붓고 있어요. 자,
어디 갔어, 물? 어, 물! 물 어디 갔어? 물 어디 갔대?
지금 물을 마시고, 아, 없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예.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부부야. 이분이, 이분들이 지금 육십 년 이상을 그 부부로 생활하고 계세요. <laughs> 예. 자, 이제 꽃이 나왔어요. 하얀 꽃이. 자, 장미꽃이죠? 하얀 장미꽃. 아, 예. 오, 우와, 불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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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자, 우와, 파란 꽃. <laughs> 우와, 야, 야, 야. 이게 마술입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아, 이거 잡수던 숟갈을 가져준대. 예, 숟가락으로. 이제 수, 수저로 뭘 이제 하실지.
그냥 먹어야 되는데 그냥 오늘 그냥 할게요. 이렇게 넣었어요.
예, 봉, 편지 봉투에 수저를 넣었어요. 예. 자,
아이, 탈로 날 뻔했네. 이렇게 이렇게 넣고 넣었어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디 한번 있나 봐야지.
있어요.
네, 사랑이 있네요.
그대로 놔두세요.
자, 예, 표지봉투에 수저가 들었어.
네, 들었어요.
하나, 둘, 셋.
어머!
우와, 박수! 수저가 없어진 거야.
사라졌어.
이야, 참나. 어디로 갔는지 나도 몰라. 옆에서 봐도. <laughs> 며느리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아, 알겠, 아니다.
이게 마술입니다. 예.
그냥 사랑마술, 사랑마술.
자, 이제 또, 자, 사랑마술, 사랑마술. 신문지로 이제 사랑마술 보여드리겠다고요.
가위 없으니까
손으로, 손으로.
쓱 찢어볼게요.
아, 신문지를 지금 찢고 계세요.
마술 제가 찢어볼게요.
선생님도 좀 늦어도 조금만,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날 거니까 여러분들 좀 끝까지 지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이렇게 찢었어요.
자, 찢었어요. 예.
이렇게 찢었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선생님들이 제 마음 전해주세요. 박수 되고 되면 예, 뭐가 될까 이제 저도 그게 걱정되는데요.
뭐가 될까? 그러면 마음 나 어.
예, 이렇게
짠! 어머!
우와. 예, 예, 예.
사랑해요.
사랑으로, 예, 신문지 표시를 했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만 하고 찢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리듬이죠.
음.
신문지 한번 찢어볼게요. 아, 신문지 이렇게 막 찢는 거예요.
신문지를 이제 찢어보신대요.
예, 신문지가 오늘 신문인가 아닌가 한번 찢어볼게요.
예.
아무 이상, 아무 이상도 없는데 쓱 찢었어요. 또 한번
오, 막 찢으시네. 뭐 하시려고 그러시지?
찢어서
자, 신문지를 막 찢어서 구겼습니다. 예, 구겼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어떻게 될지.
딱 구겨서
아, 구겼어요. 예.
기름 찢었더니 이렇게 어머나
어머! 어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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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예, 예. 참, 마술이 참 신기하고도 신기한 거죠.
실수했네.
예, 예. 아까 찢어서 구겼는데도 이렇게 멀쩡하게 나오고 있어요.
아, 우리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만 드리고 오늘 가고 여러분께 인사만 드리고 가고 다음에 와서는 멋지게 마술 잘해드릴게요. 시간이 없다고 하시니까 어르신들 힘드시잖아, 앉았기. 그죠? 너무 오래 잘 앉아 계셔서 감사합니다.
박수!